안녕하십니까, 지게김입니다. 오늘 12월 18일인데요. 현대거 22년식 180D9 모델 22년식이고요. 2400시간밖에 안 썼습니다. 차 오물이도 까진 거 없고 깨끗합니다. 거의 새거 신차급입니다. 네, 캐빈에 3단 마스트 4560짜리 5스풀 자동발 사이드 에어컨 풀옵션 후방 카메라 해서 큰 장비들은 전부 풀옵션이니까요. 그렇게 하시고요. 더 빠른 4000입니다. 1, 2, 3, 4, 4000, 4200인가? 하여튼 그렇고요. 요거 아주 위에 올라가서 이제 하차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쁘죠? 새 거니까 필요하신 분 빨리빨리 예약하셔야 돼요. 자, 바닥도 새 겁니다. 그냥 발자국만 살짝 살짝 있고요. 사용을 너무 안 해가지고 미안해요, 사오는 것도. 자, 버튼 하나하나가 전부 새 겁니다. 예, 시동을 걸겠습니다. 자, 시간은 내가 착각했네요. 8톤 지게차고 509시간입니다. 509시간이고요. 제가 8톤 차가 2700시간이었는데 그거랑 착각했네요. 죄송합니다. 후방 감지 센서, 초음파 센서 전부 다 달려 있습니다. 자, 하차를 하겠습니다. 사이드 브레이크를 풀고 라이트를 켜고, 자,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출레라에서 내리는 겁니다. 저 앞에서 봐주고 있죠? 똑바로 내려가면 됩니다. 네, 출레라에서 내릴 때는 똑바로 가야 돼요. 핸들 막 꺾으는데 그럼 뒤에 그냥 빠집니다. 습관적으로 핸들 꺾으면 빠져버려요. 핸들 안 돌아갔죠? 뒤에? 네? 뒤에 핸들 안 돌아갔죠? 네, 이대로 가면 됩니다. 자, 잘 내려왔습니다. 땅으로. 아, 새거예요, 새거. 그냥 이거 뭐 팔기도 아까울 정도로 새거네요. 기가 막힙니다. 후방 카메라, 전방 카메라, 후방 카메라. 자, 이거는 AI 초음파 센서, 볼륨.
참, 너무 새거네 이거. 버튼 매뉴얼 책자도 있고요. 너무 새 거라서 이거 어떻게 해요? 미안해요. 팔기도 차한테 미안해. 사가는 사람한테는 좋겠지만은 아, 기가 막힙니다. 수고하셨어요. 자, 주행감 확실히 큰 차들은 주행하면 안정감이 있어요. 기가 막힙니다. 큰 차들은 한번 덜렁 뜨고서 70조요 80조요 이러면 되는데, 작은 차들은 그냥 막 3톤 4.5톤 7톤들은 막 이리 가라 저리 가라 막 올려 내려 도비들이 존나게 데리고 다니고 하루에, 그리고 올 때 딱 7, 80만원 받고, 얘네들은 큰 차라 한번 딱 뜨면은 거리마다 금액이 다르긴 하지만 존나게 딱 앉아 편합니다. 이거는 진짜. 얘 사이드 5 스풀인데 얘는 밸브를 아직 장착을 안 해놨네요. 유압을 달든지 뒤에 견인장치 사이드를 연결하든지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두 개 밀면 사이드. 아, 이거 이거 버튼도 있네. 버튼도 있네, 버튼. 이야, 이 옵션이 여기까지야 이거. 하나 둘 셋. 5 스풀에 여기 버튼까지 있는 거예요. 이거 추가입니다. 얘로 다 사이드를 연결할 수도 있어요. 얘는 그냥 다른 걸로 쓰고. 예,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내려서 시간을 말씀드렸죠. 509시간이고 계기판이고 뭐면 전부 새 겁니다. 자, 외관. 화면에 다 담아지지도 않네. 가까워. 어우씨, 미끄러워라. 자, 외관. 지금 이거 해가 넘어가는 중에 하차를 해가지고 살짝 어두운데요. 기스 하나 없어요. 가까이 가서 보겠습니다. 기스 없어요. 실이 바란 것 같이 화면에 보이는데 진해요. 색깔 진해요. 눈으로 보면 되게 진해요. 파란 색깔이 아니에요. 화면이 지금 그렇게 보이는 겁니다. 제 핸드폰이 오래돼갖고. 캄프너치는 할 것도 없어요. 여기 조금 뒤에 이제 까진 거 살짝 이게 다고, 타이어도 새거. 3단에 4560짜리입니다. 발은 4m고요. 다시 해볼까요? 1000, 2000, 3000, 4000. 딱 눈으로 재니까 4000 맞죠? <clears throat> 아, 이뻐요. 새 거니까. 22년식이고요. DPF는 안 달렸습니다. 1시간씩 태울 필요가 없어요. 그냥 일하시면 됩니다. 풀옵션입니다. 5 스풀에 레바가 하나가 그 저기 무슨 레바더라, 저게 기억이 갑자기 안 나네. 가끔 있는 거라. 하나 옵션이 더 들어가 있어요. 버튼이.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매매하도록 해보겠습니다. 이게 신차가 3억 2천 한 4, 500? 그래서 지금 2년 됐으니까 1년에 2천만원씩 까졌다고 쳐도 그러면은 3억 2천 5백에서 2천 2천은 2억 8천 5백이 되겠죠. 4천만원 깠다고 치면 그럼 저희가 2억 8천 5백에 파냐? 2억 5천 8백에는 좀 무리수가 있다고 보고, 하, 진짜 새 건데 이거를 진짜 2억 8천 5백은 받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 사시는 분은 새 거를 2억 8천에 사는 것도 싼 거예요. 사실 지금 나오는 건 DPF 달려가지고 오히려 이게 낫다고 많이들 이제 쓰시고 그런 겁니다. 이거를 2억 생각 좀 해봐야 되겠네. 아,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문의 주십시오. 010-6669-6977. 감사합니다. 지게김이었습니다. 손 시려서 못 찍었네. 아, 저녁 맛있게 드세요. 아, 손가락 시리. 끊어요.